유튜브 저기 들어가 보실래요?
벌써 올리셨네? 이거 라이브구나.
대표님, 아직도 못 가고 있어요.
한 명 누가 소리? 한 명 있대.
그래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정문 갈비 왔습니다. 날씨가 더운 것 같아요. 거기 프리즘 라이브 한번 열어보세요. 프리즘 라이브. 라이브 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저를 라이브로 찍어보세요. 그 정문 숯불갈비 TV로 들어가가지고 그때 라이브 신청하셨잖아요. 그러니까 프리즘 라이브를 열어보세요. 그리고 요거를 먼저 요거를 유튜브에서 거기서 하시면 돼요. 거기 그냥 앉으세요. 그쪽.
프리즘 라이브?
정문 숯불갈비로 여기 계정 전환해서 이렇게 해놓고 이제 그 프리즘 라이브 열어보세요. 그때 어플 깔았을 거예요. 플레이스토어에서 못 찾겠으면 플레이스토어에서 찾아요. 이게 문숙으로 되어 있네요. 맞나? 그럼 라이브, 이게 라이브도, 아, 이거를 해보시고 이렇게 하고
왜 못 갔어? 어디 갔다?
아, 이제 이렇게 해서 뭐 저기. 대표님 여기다 어디다 꾸며놨다고 하지 않았어?
잠깐 갔다 와도 돼요?
갔다 오세요. 예.
뭐 열쇠가 이렇게 걸려.
맛있어.
맛있어?
이거 정문 옹기탕도 저녁에도 하는 거예요? 점심 특선이 아니고 그냥 주 메인에.
연지 얼마 안 됐는데 반응이 좋아요.
네. 맛있네요.
왜냐면 토마토 맛인 거랑 다 그냥 근데 먹어보면
네. 네. 고기가 되게 부드러워요. 안 질기고. 어?
어,
공기 안 남겨줬어? 공기판으로 더 먹으면 돼. 배불러? 배불러?
음.
내가 좋아하는 거다, 이거.
아니, 안 하는데, 내가 준비.
됐습니다.
고기가 부드럽고 맛있네요.
괜찮아요.
이게 점심에만 하는 줄 알았더니 아침 저녁 다 하는 거예요. 주 메뉴라네.
그럼.
네.
이거 그냥
바쁘셨어요?
예, 어마어마.
김장 봉사한 게 아니라 회비 걷어가지고 김장을 같이 담근 거네. 그죠?
그렇지, 각자 49,000원씩 내고,
예, 회비 내고 남동구청에서. 예.
각자 내고.
저는 뭐, 이렇게 김장 봉사처럼 어디 기부하고,
아니야. 그거는 이제 그걸 필수로 이제,
그리고 여기 문 앞에 붙여진 게 그, 뭐, 무슨 산악회라고 모임한 게 이걸 말하는 거예요?
아니.
여기 뭐 누가 스티커 붙여놨네요?
그거 딴 사람.
다른 사람들 모집한다고?
딴 사람들이고, 우리 회사 사람들이잖아.
네.
내가 하길래 이런 게 있는데 할래요? 내가 남편하고 모임 하잖아요. 그거.
네.
동원대표랑.
네.
그길래 할래 하겠다고 그래서 그럼 각자 300씩 내라.
네.
한 거죠.
네.
돈 내고 한 거죠. 그래도
우리는 말일날이나 30일날? 29일날?
이런 재미가 있잖아요.
29일날 담궈요, 김장. 작년에도 처제도 오고, 원래 제가 많이 농땡이 쳤는데 해야 되는데, 장모님도 많이 아프시고, 그리고 처제 애들 다,
아니, 김장할 때 남자가 필요한 게
무거운 거, 예. 통 나르고, 통 나르고.
네, 해야 돼. 그거 안 도와주면 안 돼. 그리고
장인어른이 제일 열심히 하고, 저번에 처제 애기 막내가 했다가, 그 일 잘하더라고. 그 잔심을 있잖아. 뭐 빈통 가져와라, 뭐 가져와라. 막 열심히 하더니 그 다음은 몸살 났다고 허리가 부러질란다고 어린애.
저는 이거 가게 만들 때 한 2달을 교회 끝나고 와서 사발이 엄청나게 하고.
아, 여기 원래 건물이 있었어요?
이게 원래 완전 그 부엌 있었죠.
주택이었나?
그 아니 상가 식당이었는데 내가 그거 신혼국밥집.
주택. 예. 아,
근데 이제
지금 한 5년 됐어요?
7년 넘었어요.
7, 7.
8년째 됐어요. 엄청 막 더럽고 지저분하고 한 거를
그때 제가 왔을 때 오픈한 지 얼마 안 됐을 때잖아요.
그렇죠. 싹 수선해가지고 한 거지. 꼼꼼하시고. 네, 저 엄청 꼼꼼해요. 저는 아주 엄청 디테일하고 꼼꼼해요. 부지런하고. 네. 저는 그게 안 되면 내가 못 견뎌서. 재밌어요.
그러니까 그 요즘에 SNS 유튜브인데 인스타그램도 많이 보고 페이스북도 많이 보고 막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정문 숯불갈비 그걸 공식 계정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유튜브는 있으니까 만들 필요 없고, 그러면 그 유튜브에다가 링크를 걸어서, 그리고 요즘 카카오톡에 제가 카카오 친구 한 14,000명 되는데 한 번씩 이제 프로필을 바꾸잖아요, 일반인들은. 근데 저는 또 그걸 홍보용으로 지금 쓰고 있거든요. 사람들이 많이 보더라고요. 우리가 카카오 친구가 오늘 프로필 바꿨다 뜨잖아요.
그렇지.
그런 것처럼 거기다가 사진도 올릴 수 있더라고요. SNS처럼. 원래 이게 카카오톡에서 안 한다 했거든요. 그 서비스 너무 말이 많다고. 너무 카톡이 너무 복잡해.
그러니까 약간 바뀐 거야.
지금. 예, 그걸 응용하는 거예요. 어차피 홍보 목적으로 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좋거든요.
이번에 아는 분은 요번에 그 송도 인천 아트페어 출품하신 분 없어요, 작가분 중에? 지금 거기가 목요일부터 했나, 이거? 목금토 일.
이번 내일까지 하는 거잖아요.
네, 내일까지.
내일까지. 여기 오승호 대표가 뭐라고 막 링크 보내주고 나더라.
오성회장님 자원봉사.
왜 안 오냐고.
네.
내가 또 손님이 너무 많네. 아까 그 찍은 영상을 저한테 보내서 제가 올리시더라고요.
보냈어요.
영상을?
네, 카톡 2개 보냈어요. 한번 봐보세요. 올리고 저도 팬들도 올리고 하면 돼요. 물통 있어요? 물통. 네.
노혜경. 네.
7호 215 007.